What is happening? Now you know what to do.
세계적으로 예언으로 유명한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 검색해보면 많은 에피소드에 수천만에 달하는 조회수 동영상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주목받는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심슨에서 97년의 현대를 예언한 에피소드의 제목은 착한 척하는 자본주의, 바로 ESG의 어두운 면을 다룬 에피소드죠. 이 에피소드가 나온 건 무려 28년 전이지만 지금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심슨 시즌 8에서 가장 부자인 번즈는 투자 실패로 전 재산을 잃고 거지가 됩니다. 많은 직원을 거느리던 번즈는 직원들의 아첨으로 전 재산을 투자하게 되는데 이게 말 그대로 대폭락을 하며 집은 경매로 넘어가고 직원들은 모두 떠나가게 됩니다. 그는 마음을 고쳐먹고 착한 일을 해 돈을 벌겠다며 영재 리사의 도움을 받아 착한 재활용 회사를 차리죠. 겉으론 환경 기업이었지만 번즈의 검은 속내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재활용 공장은 알고 보니 바다 생물을 갈아서 찌꺼기로 만드는 끔찍한 시스템. 환경을 구하겠다던 기업이 결국 자연을 가장 잔인하게 파괴하고 있었던 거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이건 마치 환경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지금의 현실에서 친환경을 앞세워 돈을 버는 그린워싱 기업들의 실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듯 합니다. 번즈는 회사를 1억 달러에 팔아버리며 다시 부자가 되고 리색에 10,000달러를 주겠다 하지만 부도덕한 돈이라며 거절하고 에피소드는 마무리되죠. 오늘날 ESG, 친환경을 내세운 기업들이 뒤로는 환경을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대로 보여주는데요. 번즈는 문제가 발생하자 회사를 팔아 마지막까지 큰 돈을 벌고 잠적하는 것까지 어딘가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입니다.
네이마르 선수는 세계적으로 우수한 축구 선수 중 한 명인데요. 경기 중 자주 반칙을 하거나 일부러 넘어지는 선수입니다. 심슨가족의 한 에피소드에서 일디보라는 축구 선수가 트라우마로 인해 경기를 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불과 4개월 후 네이마르는 월드컵 시합에서 똑같이 트라우마를 겪게 되었는데요. 심지어 만화에서 똑같은 유니폼까지 입고 있었습니다. 불량배 캐릭터가 아이폰과 닮은 터치스크린 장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장치에는 벌레가 먹은 사과가 로고로 그려져 있었고 P9이라는 당시 개발되기 전이었던 문자 입력 방식이 사용되어서 이 방식 때문에 오타가 나곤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될 장면은 2024년 3월에 미국 메릴랜드 주 볼티모어에 있는 2600m의 프랜시스 스콧키 대교가 무너지는 사건입니다. 심슨에도 이번 장면을 예측하는 장면이 있는데 다리가 무너지면서 밑에 선박에 피해를 입는 장면까지 너무나 유사합니다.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우리는 매일 수백만 개의 웹사이트와 접속하게 됩니다. 웹사이트는 우리의 손끝 하나로 세상과 연결되는 문이자 그 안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칠 수 있는 도구가 되기도 하죠. 심슨 시즌 12의 6화 블로거의 탈출 게임이라는 에피소드에서는 호머가 인터넷의 힘을 보여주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호머는 집에 새로 산 컴퓨터로 자신의 홈페이지를 만들기로 결심하는데요. 그러나 인터넷에 홍보도 없이 조용히 홈페이지를 운영하자 사람들은 거의 관심을 가지지 않았죠. 실망한 호머는 더 많은 사람들이 사이트를 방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다 사람들은 자극적인 이야기, 즉 찌라시에 열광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곤 웹사이트에서 스프링필드에 대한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하죠. 그는 가상의 인물 미스터 X라는 이름을 사용하며 동네 술집, 지인들에게 들은 자극적인 이야기들을 업로드했고 사이트에 나온 내용들이 사실로 밝혀지자 언론과 대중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으며 호머의 홈페이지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됩니다. 이후 익명으로 활동하다 호머는 퓰리처상을 수상하게 되었고 상금에 눈이 먼 호머는 사실 내가 미스터 X다 라고 자신의 정체를 밝히게 되는데요. 그렇게 모든 것이 탄로난 호머 근처에서 지인들은 더 이상 이야기를 하려고 하지 않았고 홈페이지에 올릴 자극적인 정보를 알아낼 수가 없게 되자 새로운 방법을 찾게 됩니다. 이제는 진짜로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음모론을 써내려 가기로 한 거죠. 이 무책임한 찌라시들은 또 다시 대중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었고 사이트는 더욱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렇게 찌라시들을 써내려가던 어느 날 마트로 가던 호머는 의문의 섬으로 납치당하게 되는데요. 그곳은 아일랜드라고 하는 유능한 발명가, 정치가, 경제인사들이 모여 사는 새로운 질서가 수립된 섬이었습니다. 이 섬의 수장을 만난 호머는 왜 나를 여기로 납치했냐고 물었는데요. 수장은 네 사이트가 우리의 비밀 계획을 망쳤으며 더 이상 계획을 망치게 둘 수 없었기에 여기로 데려온 것이라고 말합니다. 4개월간 잡혀있던 호머는 섬에서 도망쳐 집으로 돌아갔지만 그곳에는 자신의 대역과 수장이 심어놓은 가스로 인해서 또 다시 기절하게 되고 이제는 모든 가족이 아일랜드에 잡혀오게 됩니다. 결국 이곳에서의 생활이 익숙해진 가족들은 약에 익숙해지면 여기도 괜찮겠다, 천국이 따로 없다며 이야기를 나눴고 아일랜드에서 봐요 라는 멘트와 함께 이 에피소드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에피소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비밀리에 숨겨져 있는지, 그리고 인터넷이라는 공간을 통해 이러한 비밀들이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데요. 만약 이런 사이트들이 현실에도 존재한다면 우리는 그걸 통해서 미리 대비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현실에서도 호머에 나온 에피소드처럼 그들만의 계획이 담긴 사이트가 존재할까요? 제 대답은 그렇다 입니다. 마지는 남편 호머를 위한 바지를 알렉사를 통해 주문하게 됩니다. 이 AI 스피커는 잘못 알아듣고 실수로 주식을 사버리는데요. 주식의 가격이 실시간으로 급등 급락을 반복하면서 마지는 순식간에 $1,000까지 벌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마지는 잠도 자지 않은 채 차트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발견되는데요. 호머와 마지의 옷차림을 보면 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식시장은 밤에는 거래가 불가능하죠. 물론 시간 외 거래가 가능하지만 주식을 해본 적 없는 마지가 이 제도를 이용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 말인 즉슨 마지가 거래하고 있는 것은 전통적인 주식이 아니라 24시간 내내 거래가 가능한 코인, 즉 암호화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코인이 가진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인 시간의 제약이 없다는 점을 잘 보여주고 있죠. 여기엔 짐 파슨스라는 배우가 출연해 블록체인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이 나오는데요. 미래의 화폐로 사용될 날이 점점 더 가까워져 오고 이 암호화폐는 지갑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컴퓨터 안에 있으며 모든 거래가 기록되고 편리하게 사용될 것이다 라는 노래와 함께 블록체인을 설명하는 긴 글이 3초 정도 되는 짧은 시간에 나오는데요. 대부분은 풍자에 관한 이야기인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이 암호화폐 사람들은 컴퓨터에 정말 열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소모가 많은 컴퓨터가 있는 큰 건물들을 가지고 있고 쓸모없는 수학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사토시가 누구인지 알지만 말하지 않을 겁니다. 이 에피소드의 이름이 프링크 코인이라는 점을 미루어 보았을 때 여기서 말하는 사토시는 아마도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를 말하는 것 같죠. 아직까지도 그의 진짜 정체는 알려져 있지 않고 지금까지도 누구인지 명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사토시의 익명성과 비밀스러운 정체, 심슨 제작자들은 무언가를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 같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죠. 워낙에 저도 이런 음모론들이나 미스터리를 좋아해서 혼자 열심히 찾아보다 오래된 게시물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게시글에는 특정 시간대에만 접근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적혀 있었고 모든 사이트를 다 들어가 보았지만 접근할 수 없다는 창만 떴습니다. 뭔가 찝찝한 느낌이 들어서 혹시나 정말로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사이트라면 일일이 들어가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기가 생겼던 저는 한 시간마다 타이머를 맞추며 밤낮을 바꿔가면서 이 사이트들을 접속했고 마침내 한 사이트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겉보기엔 그냥 한 해커가 만든 사이트인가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것저것 클릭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클릭해봤지만 영어로 접근 방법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헤드 멤버십에 대한 접근 권한이 있는 멤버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글이 나오고 있죠. 사이트에서 클릭되는 건 전부 다 눌러보았는데 마찬가지로 같은 글이 나오길래 뭔가 조건이 있어야 이 사이트를 볼 수 있는 건가 보다 하고 생각이 들어서 포기하려던 찰나 무언가 계속 깜빡거리는 표시를 보게 되었고 자세히 보니 여기에 자그마한 눈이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클릭해보니 뭔가 소름 돋는 듯한 사진과 글을 발견했습니다. 이 페이지를 전체 번역을 해보았는데요. 광명회의 기초규칙이라고 써있고 우리의 위대한 여정, 모든 것이 비밀리에 이루어진다. 목표값을 위해 부분적으로 나누어 헤드 회원의 지시에 따라 분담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까 보았던 헤드 멤버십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내가 제대로 이 사이트를 찾은 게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 조목조목 뒤져 보았습니다. 아까는 눌러도 반응이 없었던 이 글자를 눌러서 들어가 보니 Be in action with us, 우리와 함께 행동하세요 라는 글이 적혀 있고 웬 사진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이 사진을 클릭해보니 또 일본어로 된 글이 나오는데요. 날짜는 21년 4월 2일로 나오고 있고 이걸 파파고로 번역하니까 도지코인의 성공적인 테스트로 밈코인을 계속 만들 예정이다. 이 코인도 테스트를 잘 마쳤고 일본개 시바견이죠. 이 개를 모티브로 만들어졌다. 작은 피시들에게 군중 심리를 심을 예정입니다. 이유 없는 급등으로 사람들은 열광할 것이고 조커들은 많은 참여해 주길 바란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것도 암호처럼 보이는데 아마 검색이 안 되게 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4월 2일에 아키타라는 이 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나 차트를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날 이후로 한 달 만에 18,000%가 넘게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도지코인의 동생격으로 보여지고 있고 18,000% 급등했다는 뉴스 기사를 볼 수 있죠. 이때를 한번 돌이켜보면 도지코인이라는 광풍이 불었던 만큼 시바이누 같은 이런 강아지 코인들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었는데 또 아까 사이트에 나왔던 스몰 피시, 즉 소액 투자자들은 강아지 코인으로 몰리게 되었고 이유 모를 급등 덕분에 강아지 코인들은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이죠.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8월 19일에 올라온 플로키 코인이고 SNS 셀럽과 이야기가 끝났어. 이번 땔감은 SNS입니다. 제2의 도지를 찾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적절한 대안이 될 것. 전 세계 조커는 많은 참여해주길 바래. 계획을 달성하지 못하면 다음부터는 진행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플로키 차트를 보면 9월에 0.005원에서 0.07원까지 1300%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언급할 때마다 몇천 프로씩 오르면서 플로키는 0.4원까지 도달하게 되었는데요. 여기까지 보면서 진짜 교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루미나티의 조직들은 SNS라든지 셀럽이라는 수단을 사용해서 자신들을 감추고 무엇을 하는지 모르게 숨기고 있었으니 말이죠. 다음 내용 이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고 마찬가지로 번역해보면 미래로 나아간다. 드디어 계획대로 NFT를 성장시킨다. 심즈와 같은 세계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다. 온라인과 현실이 공존하는 세계. 여기서 조금 소름이 돋았던 건 이 심즈라는 말이었는데 심즈는 미국에서 유명한 가상 세계에서 캐릭터의 모든 것을 통제하는 게임입니다.
직업이나 사소한 감정까지도 플레이어가 모든 걸 결정하죠. 저 이 모습이 일루미나티와 굉장히 닮아 있는데 사람들의 삶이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완벽히 통제되는 구조, 마치 우리가 심즈 캐릭터들을 조종하는 것처럼 만드는 것이 그들의 최종 목표입니다. 어쩌면 그들의 신세계 정부 수립은 진짜 없는 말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이어서 갈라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7월을 기준으로 약 3개월 만에 9000%가 상승했고 상장가 대비 약 4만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 세력들이 수익률이 더 커지고 자본금도 점점 늘어나면서 이 외에도 많은 코인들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요. 다른 코인들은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서 그냥 넘어가고 최근에 올라온 글을 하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긴 작업이 끝나가고 있다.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마지막 이벤트는 인플루언서 대량으로 넣어서 1만 프로는 가볍게 올라갈 거예요. 거래량은 겨울까지 대폭 감소할 것이다. 스몰피쉬의 거래량이 상당히 줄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모든 등급이 참여하길 바란다. 이때까지 올랐던 패턴을 분석해보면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면서 올랐었는데 아마도 이번에 같은 패턴으로 올라갈 것 같아서 저도 이 코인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현재 가격은 232원인데 지금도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계획된 글이 올라왔던 날 기준으로 40%가 넘게 올랐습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빗썸, 코인원처럼 국내 3대 거래소에도 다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라서 해외 거래소를 굳이 쓰지 않아도 쉽게 매수가 가능하실 거고요. 만약 여기서 말한 대로 진짜 1만 프로 오른다고 했을 때 10만 원이면 1000만 원, 100만 원이면 1억이 되는 수익인 건데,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모든 투자는 분산해 놓아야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10만 원, 많이 넣어야 50만 원 정도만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종목을 왜 가르쳐 주냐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눈앞에 이익이 아니라 더 먼 미래를 보고 하는 일이고, 제가 종목 공유해드리고 수익을 보시게 되면 그만큼 제 채널을 더 많이 봐주실 거잖아요. 저는 채널이 커져서 좋고 여러분들은 수익 봐서 좋고 서로 상부상조하자는 마음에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나왔던 종목 공유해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010-6538-2600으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10,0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종목 보내드리는 데까지 길게는 10일까지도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꼭 댓글에 구독 먼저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 남겨주셔야 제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이라고 알고 보내드리니까요. 구독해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눈으로 보니 어떠신가요? 우리가 보지 못했던 진실을 마주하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무섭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런 음모론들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모론이라는 이 말 자체가 사실은 우리가 믿고 싶지 않아서 혹은 너무 두려워서 부정하는 진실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일루미나티는 우리가 접근할 수 없는 비밀스러운 공간에서 서로 교류하고 그들의 계획을 실행한다고들 합니다. 어쩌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한 코인이 그들만이 알고 있는 비밀 계획의 일부분으로 여러분께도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